안녕하세요. 정부가 청년의 미래를 위해 직접 돈을 보태주는 특별한 계좌가 있답니다. 바로 청년도약계좌입니다. 지난 6월에는 12만 6천 명이 청년도약계좌 가입을 신청하여 지금까지 212만 6천 명이 계좌를 개설 선풍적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청년도약계좌는 청년의 자산 형성을 위한 정부가 지원하는 자유적립식 저축 상품입니다. 납입 한도는 월 최대 70만 원까지 연간 840만 원이며 만기 일시지급 방식이며 이자 소득은 전액 비과세입니다. 금리는 시중은행 별로 차이가 있어 은행연합회에서 확인해보니 4.5%에서 소득별 우대금리와 가산금리가 붙는 것 같습니다. 매달 1,000원에서 70만 원씩 납입을 하면 정부가 소득에 따라 매달 최대 33,000원 지원을 해줍니다. 월 70만 원씩 5년간 꾸준히 모으면 정부 지원금과 이자를 합하여 최대 5,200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청년도약계좌 신청 조건, 신청 시기, 신청 방법, 지원 내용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먼저 신청할 수 있는 나이는 만 19세 이상에서 34세 이하이어야 합니다. 군 복무자의 경우 최대 6년까지 복무기간만큼 연장이 된다고 하네요. 소득 요건으로는 직전 연도 총급여 7,500만 원 이하 또는 종합소득 금액 6,300만 원 이하이어야 하며 금융자산은 2억 원 이하, 부동산 자산은 3억 8천만 원 이하이어야 합니다. 가구소득은 중위소득 250% 이하로 서민금융진흥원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신청기간은 금년 7월 1일부터 7월 11일까지이며 청년도약계좌 개설은 1인가구는 7월 17일부터 8월 8일까지, 2인가구 이상의 경우 7월 28일부터 8월 8일까지입니다. 기간을 놓쳤다고 아쉬워하지 마시고 꼼꼼히 요건을 확인하신 후 다음 회차에 신청하셔도 되신답니다. 서민금융진흥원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기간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신청 방법은 시중 취급은행 11군데 앱을 통해 또는 서민금융진흥원 홈페이지를 통해 매월 비대면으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지원 내용을 보면 2025년부터는 월 최대 33,000원으로 작년에 비해 9,000원가량 상향되면서 실질적인 혜택이 커졌습니다. 개인소득에 따라 21,000원에서 33,000원 정도 정부기여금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이자도 아닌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공짜 돈입니다. 다음으로 기존에는 중도 해지 시 기여금 환수 및 세제 혜택 박탈 등 불이익이 있었지만 2025년부터는 5년 만기 도래 전이라도 3년 이상 유지한 후 중도 해지할 경우에도 비과세 혜택과 정부기여금 60% 정도 지급은 유지됩니다. 청년도약계좌 가입 2년 경과하고 800만 원 이상 납입한 가입자는 신용점수 가점 대상자로 선정되며 개인신용평가점수 5에서 10점의 가점이 부여된다고 합니다. 또한 청년도약계좌 가입 후 2년 경과자로 누적 납입금액의 40% 이내에서 부분인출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중간에 예상치 못한 급전이 필요할 경우 매우 유용할 것 같네요. 청년도약계좌는 단순한 저축상품을 넘어 국가가 청년의 미래를 응원하는 제도이며 지금 당신이 준비해야 할 미래금융의 시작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